네, 이번 시간에는 곤충이 어떻게 숨을 쉬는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사람 같은 경우는 입과 코로 산소를 주입해서 피에 실어서 액체로 전달을 하는 과정을 거치죠. 그런데 곤충 같은 경우는 기문이라고 하는 어, 곳을 통해서 기관이라고 하는 공기의 관을 만들어서 그쪽으로 기체로 보내고 있다. 그래서 사람은 액체로 산소를 공급하고 곤충은 기체로 산소를 공급한다라는 가장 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어, 곤충이 기체로 전달을 하려면 매우 조밀하고 어, 매우 복잡한 어떤 기관이라고 하는 것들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곤충의 기문이 어디에 존재하는지 간단하게 표시를 해볼게요. 여기와 여기, 여기. 그래서 배 쪽에 여덟 쌍이 있죠. 그죠? 그래서 배 쪽에 마디마디 쪽에 여덟 쌍의 기문이 있고요. 그리고 가슴 쪽에는 앞가슴과 중간가슴의 한 쌍, 그리고 중간가슴과 뒷가슴의 한 쌍이라고 하는 총 기문이 열 쌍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기문을 통해서, 공기의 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어, 들어가서 거기에서 기관이라고 하는 공기의 관을 통해서 기체로 전달되는 과정을 거친다라고 생각을 하시, 하시면 되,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곤충의 내면을 보게 되면 매우 복잡한 튜브 형태의 기관들이 존재를 하게 되는 거죠. 그죠? 이렇게 복잡한 기관들이 촘촘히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좀 상세히 설명을 드리면요. 여기를 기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기문 쪽으로 들어가는 공기가 있겠죠. 그죠? 이 공기가 기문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그 바로 안쪽을 기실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까지는 어, 이 벽면 자체가 평평하게 생겼죠. 하지만 기문이라고 하는 곳에서 공기가 유입이 되면서 우리가 코에 코털이 있듯이 털이 존재를 하죠. 그래서 어, 이 공기 내에 있는 먼지나 아니면 이물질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따라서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기, 어, 문이라고 하는 게 나타나죠. 여기서부터 기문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기문은 지금 그림처럼 나선사 형태로 되어 있죠. 이렇게 나선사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은 곤충이 공기를 호흡하고 그리고 바깥쪽으로 내뱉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 결국은 이 복강, 배 쪽을 움켜졌다가 다시 펼치는 그런 과정 속에서 공기, 공기가 유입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이 배가 찢, 찢어지거나 아니면 표피가 쭈그러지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죠. 그걸 막기 위해서 기문은 나선상으로 되어 있다. 나선사 형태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걸 또 종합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여기가 기문이라고 얘기할게요. 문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 부분이 기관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 기관이 결국은 촘촘하게 촘촘하게 전체 세포들, 그죠? 세포에게 산소를 공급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촘촘하게 공급되는 산소들에는 매우 작은 모세기관이 존재하게 되죠. 모세기관이. 기관 중에 작은 기관을 모세기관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모세기관은 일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아주 얇은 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전체적인 과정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어, 곤충의 복부의 단면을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요. 이 부분이 바로 기문이죠. 기문. 여기를 기실이라고 할까요? 네, 그리고 기관으로 각각 들어가죠. 그죠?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 아주 얇은 선들이 바로 기관 소지라고 얘기하기도 하고요. 모세기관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체적인 내면을 봤을 때, 이 안쪽을 봤을 때 삼 등분으로 좀 나눠지는 게 보이나요? 이렇게 아래쪽과 위쪽에 경막이 있죠. 그죠? 그래서 위쪽에 있는 것을 등경막이라고도 하고요. 아래쪽을 배경막이라고도 하죠. 그죠? 복경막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경막들이 가로, 어, 가로 경막들이 존재하는데요. 아래쪽에 이쪽이 바로 신경 조직이 움직이는 신경절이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중간 쪽이 소화기관이 있는 소화기관이 있는 내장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위쪽은 혈관이 존재하는, 대혈관이 존재하는 곳이다. 등혈관이 존재하는 곳이다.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로 구분되어 있는 곤충의 단면을 봤을 때 이것들을 다 어떻게 연결돼 하고 있나요? 모든 것들이 전체가 기관지로 이루어져 있죠. 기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산소 공급이 모든 세포에 전달이 되는 그런 과정을 볼 수가 있겠죠.